임제록은 어, 제일 아주 가슴을 울리는 대목은 저기 서문 지나서 상당 지나서 그 다음에 시중이라는 데가 있는데, 시중이라고 하는 내용이 어, 내용도 많고 또 내, 어, 양도 많지만은 그 내용이 정말 임제 스님께서 어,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싶은 그런 그 내용들, 그것이 이제 시중 속에 다 들어있어요. 정말 진짜 임제록 맛은 시중에 있습니다. 시중이 이제 저 한참 이제 지나가야 이제 맛볼 수 있으니까, 어, 조금 이제, 어, 힘들더라도 앞부분 참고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교재로 생각하고 공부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서문에서 황벽산도에서 증조 통방한 그런 내용을 이제, 어, 우리가 살펴보게 되죠. 통방까지는 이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황벽의 불법은 간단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했는데, 수좌가 선도 화상처운, 수좌가 먼저 이제, 예, 황벽스님인데 먼저 지름길로 가가지고서 문화저 후생, 여기에 법문을 물으러 왔던 그 후생이 심시여법이다. 매우 여법한 사람이다. 상당히 여법하고 꽤 괜찮은 그릇이니까 만약에 와서 하직하려고 할 때는 방편으로 접타소서, 방편으로 그 사람을 좀 제접 좀 잘해서 지, 어, 지도를 좀 잘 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힌트를 줬어요. 그러니까 참 이런 역할을 한 것이 그 목주 수좌로 있는 목주 스님의 역할인데 참 이게 필요하기도 하고 정말 그 역할이 돋보입니다. 이제 떠나려고 하거든 화상인데 가서 하직 인사나 하고 가라. 아, 이렇게 이제 그 미리 이제 임제 스님이 이렇게 말해놨고, 당신은 이제 먼저 가가지고 이제 또, 어, 이런 그 힌트를 주는 거예요. 어, 향후 천착해서 그 사람을 앞으로, 어, 천착 잘 지도하고 가르치고 다듬는다는 뜻입니다. 이거 판단 뜻이지만은 잘 지도하고 가르칠 것 같으면 성 일주 대수해서 한 그루의 큰 나무를 이루어 가지고서 여천하인 작음양거제리다. 천하 사람들로 더불어 그늘을 드리울 수 있는, 그늘을 드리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 그러니까 이 사람 <clears throat> 그릇이 보통이 아니니까 잘 다듬을 것 같으면은 큰 선지식이 돼서 많은 사람을 제도할 수 있는 그런 그릇 같습니다. 라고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제 스님이 가서 이제 하직 인사를 하니까 황벽 스님이 말하기를, 어, 부득 왕 별척어요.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그대는 고안에 있는, 고안이라고 하는 지명입니다. 탄두, 고안 탄두에 이제 고안의 이제 그, 아, 항구죠. 말하자면 강, 음, 강어귀에 있는 대우처거, 대우 스님이라고 하는, 어, 스님이 있는데, 바로 그 고안 탄두에 있는 대우 스님 처소로 가라. 어, 거기 갈 것 같으면 반드시 너를 위해서 이야기할 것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갈 곳을 일러줍니다. 그러니까 사도 대우한테, 아, 임제 스님이 이제 대우 스님 처소에 이른데 대우 스님이 물어요. 삼마철에요. 신마철에 어디서 왔느냐? 사운 황벽철행이다. 황벽 스님 처소에서 왔습니다. 대우가 말하기를 황벽 유화언구, 황벽은 어떤 언구를 내리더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운 모갑이 삼도 불법 적적대의라가 세 번이나 불법 적적대의를 물었다가 세 번이나 얻어맞았습니다. 그런데 모갑이 유가 무가니까 허물이 있는지 허물이 없는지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부지커나 모갑이 허물이 있습니까? 허물이 없습니까? 새기긴 이제 그런 새기죠. 음. 대우가 말하기를 황벽이 그토록 높아심으로 그토록 친절하게 이런 말이죠. 그토록 친절하게 위여 득철곤, 철곤이라는 말을 아주 철저히 가르친 것입니다. 정말 뼈에 사무치도록 그렇게 그대를 위해서 가르쳤거늘 갱내 자리하여 다시 여기에 와서 자리 여기에 와가지고서 문 유가 무가 허물이 있느니 허물이 없느니 그것을 묻느냐, 무슨 허물이 있어서 나를 그렇게 때렸느냐라고 하는 사실을 묻느냐. 내가 보기에는 황벽스님이 정말 그토록 친절하게 철저히 너를 어, 가르쳤거늘 어, 뭐 그 속에는 힘도 없는 노인이 육십, 육십 방망이나 어, 그렇게 어, 때려가면서 너를 어, 불법 적적 대의를 가르쳤거늘, 아이 엉뚱해도 여기 와가지고 말이야 뭐 허물이 있어서 때렸냐 허물이 없어서 때렸냐라고 하는 이런 것을 묻고 있느냐 이랬어요. 음. 그 중요한 말이죠. 황벽 염하 노파하야 위여 득 철곤연을 갱내 자리하야 문 유가 무가 아. 이 말에서 이제 사어은하의 대화를 크게 깨달은 거예요.
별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아, 황벽스님이 나를 때린 것이 그야말로 정말 친절하게, 아주 친절, 상친절로 그것도 철두철미하게 나를 불법대에 대해서 가르친 것이구나 하는 사실을 크게 깨달은 거죠. 음. 그리고 한 말이 황벽, 원래 황벽 불법 무다자입니다. 원래 황벽의 불법이 무다자, 다자가 없다 이런 말은 별것 아니다, 간단하다, 어, 시시하다, 어. 별거 아니로군. 황벽 불법이 별것 아니로구나 이런 표현이에요. 어. 그러니까 대우스님이 있다가 어, 멱살을 딱 잡고 말하기를, 자, 요상귀자야, 야, 귀자야, 이 오줌 싸게 어린 놈아, 요상귀자. 그러니까 어릴 때 오줌 싸면은 왜 키 덮으시고 이웃집에 소금 꾸러 가잖아요. 그와 같이 어린아이는 이제 오줌 싸, 싸니까, 아, 그와 같이 아직도 오줌, 어, 어린 티를 못 벗은 오줌 싸개 같은 이런 그, 아, 놈아. 아까는 여기 와서 허물이 있어서 때른지 허물이 없어서 때른지를 말하더니 여금의 각도 지금에는 뭐라고? 도리어 황벽불법 무다자, 황벽불법이 몇 푼어치 안 된다고? 네가 도대체 뭘 알아가지고 그따위 소리를 하냐. 금방 와서 빌빌 어, 징징 짜듯이 말이야. 그렇게 <clears throat> 어, 내가 이렇게 얻어맞았다고 어, 무슨 허물이 있어서 이렇게 때렸냐고 이렇게 어, 정말 고개도 못 들고 하듯이 그러더니, 아니 금방 사람이 말이야 이렇게 달라져가지고 황벽불법이 몇 푼어치 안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한다. 어, 멱살을 잡고 꽉 이렇게 물었어요. 예. 그러니까 왜 오줌 싸개라고 하냐고 하면, 황벽스님 처소에 있으면 황벽 처소에 있든지, 거기서 또 이제 가라고 하니까 또 내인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니까, 그래서 요상귀자, 이 유명한 말이에요. 요것도 이제 뒤에 또 서문에도 이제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 견계 신마도리요. 그대는 지금 무슨 도리를 보았느냐? 신마도리. 무슨 도리를 보았기에 그따위 소리를 하냐? 이거 속도 속도 하라. 빨리 일러라. 빨리 일러라. 사어 대우 해봐. 그러니까 임제 스님이 있다가 대우의, 대우 스님의 옆구리 밑에다가 축 삼 권 주먹을 세 번 쥐어박았다. 그 대답이요. 예. 그러니까 대우와 타경 대우 스님이 있다가 잡았던 멱살을 확 그 밀치버리면서 여사 황벽이요, 그대는 황벽을 스승으로 하고 너희 스승은 황벽이고 비가 나사라, 나에게는 아무 관계가 되지 않는다. 어, 간섭되지 않는다. 이런 말인데 나에게는 관계없다. 어, 내가 보아하니 네 스승은 황벽스님이구나. 비록 깨닫긴 내인데 와서 깨달았지만 그 연원은 황벽스님이다. 황벽스님께서 세 차례나 흠씬 두들겨 맞은 바로 그거다. 거기서 네가 눈을 떴다. 결국은. 어.
그래서 이제 대우역하여 방해 주권이로다라고 하는 서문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 이제 나온 것입니다. 이게 이제, 어, 말하자면은, 아, 그 황벽 스님 생애 가운데서 정말 제일 아주 하이라이트라고는 할 수 있을까? 정말 황벽, 어, 임제 스님이 임제 스님 된 그런 그, 어, 까닭이 이제 바로 여기에 있죠. 그 다음에 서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요설 노파는 요설, 요설은 이제 넉넉할 여자, 혀설자니까 말 잘하는 늙은이는 이 말이에요. 대우 스님을 두고 하는 소리입니다. 금방 요상귀자 봤죠? 요상귀자라 오줌 싸게 어린 나이라고 한다. 귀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귀신 귀자지만 어린 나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줌 싸게 어린 나이. 예. 말 잘하는 대우 스님 노파는 요상귀자. 그러니까 오줌 임제 스님을 보고 오줌 싸게 어린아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그 말이 능숙합니까? 말 잘하는 거죠. 표현이 아주, 음, 참 못 떨어진 표현이다 이 뜻입니다. 요상귀자라 한데. 그 다음에 자풍전하니 제날호수로다. 이 미친놈이 다시 와서 호랑이 수염을 뽑는구나. 이 뜻이에요. 자풍전, 이 황벽 스님이 하신 말인데, 이 미친놈, 풍전하이라고 하는 것은 미친놈 이런 뜻입니다. 이 미친놈이 재차 와가지고서 호랑이 수염을 뽑는구나. 이건 이제 아까 그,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넘어갈까요? 그 백사 쪽으로. 호랑이 수염을 뽑는구나, 그 있죠. 거기 보면은 사사 대우하고 임제 스님께서 백사 쪽 임제 스님께서 대우 스님을 하직하고 각회 황벽하니 다시 이제 <clears throat> 황벽 스님대로 돌아가니 황벽 스님이 오는 것을 보고는 곧 물었어요. 어, 이놈이 레레 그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유삼 요길이요, 유삼마 요길이요, 언제 공부 마칠 날이 있겠는가, 마칠 기약이 있겠는가, 어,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임제 스님이 지자 노파 심절입니다. 왜 내가 왔다 갔다 하는지를 압니까? 그것은 다만 스님의 노파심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스님의 노파심이 간절하지 않으면 내가 다시 여기 왔을 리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대답하는 거예요. 참, 이게 전체 앞뒤 전후를 우리가 잘 그 그려보면은 참 멋진 그 관계입니다, 이게. 그리고 변인사, 아, 료 시립이라. 곧 인사를 해 마치고는 시립한 거예요. 옆에 가서 다 이렇게, 어, 시자가 뒤에서 서는 것을 시립이라 그럽니다. 선이 황벽이 물어요. 어, 신마처 그래요. 어디 갔다 왔느냐? 그래서 사은 장몽자지하야 지난날, 어, 이거 이제 상당히 세월이 걸렸어요. 가고 오고 하는데.
지난날 자비로운 뜻을 받들어서 영참 대우 거래입니다. 어, 대우스님을 어, 하여금 대우스님을 참례하고 어, 왔습니다. 황벽이 말하기를 대우 유한고, 대우가 그럼 뭐라고 가르치더냐? 사수 그 전화한데 사가 드디어 앞에 대우스님과 있었던 이야기를 다시 이제 들어서 이야기하죠. 어, 한데 황벽이 말하기를 자마생득 자한내하야, 어떻게 하면 이놈이 오는 것을 기다려서, 그런 말입니다. 예. 이놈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자한내라고 하는 것은 저 대우입니다. 이놈이 대우 이놈이 오는 것을 기다려서 어, 대통여 일돈고 한번 대게 죽으라고 한번 두들겨 어, 줄까. 이제 황벽 스님 그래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대우 스님이 뭐라고 뭐라고 이제 해놓으니까 황벽 스님은 이제 이놈 자식 대우 이 자식 말이야, 오기만 해봐라, 내가 그냥 안 둘 거다 하고 그렇게 말한 거지. 그러니까 사원 설 삼마 대래요. 뭘 기다릴 게 있습니까? 뭐 기다립니까? 뭐 대우 스님 오는 걸 뭐 기다릴 게 있습니까? 지금 어, 한번 곧 어, 얻어 먹으십시오. 주먹을 때리려고 하면은 지금 한번 맞으십시오. 그러니까 때린다고 했는데 당신이 먹어라. 그냥 때리는 것은 먹는 거예요. 맞는 거예요, 결국은. 음. 맞는 것은 때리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주 깊은 뜻이 있어요. 황벽 스님은 어떻게 하면 그놈을 때려줄까라고 했는데, 예. 뭘 그 기다릴 게 있습니까? 지금 자십시오. 어, 지금 좀 얻어맞으십시오. 라고 하고 수편장이 손바닥으로 후려쳐버려서 따기를 황벽 스님을, 천하의 황벽 스님을 임제 스님이 후려친 거예요. 바로 그 말을 하면서 지금 한 대 맞으십시오 하면서 그대로 어, 후려친 거예요. 그러니까 황벽은 자풍전하니 강내 자리 예, 날 호수로다. 아, 이 미친놈이, 이 미친놈이 도리어 와가지고서, 도리어 여기에 와가지고 자리에 와가지고서 어, 호랑이 수염을 뽑는구나. 여기서 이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사변하리라. 그런 소리 듣자마자 임제 스님께서 곧 하를 했어요. 언제 임제 스님이 하를 배웠는지 저절로 나온 것입니다. 누구한테 배운 거 아니에요. 이게 첫 할이죠, 이게. 임제할 덕산방, 우리가 흔히 그러죠. 어, 그래서 이제 임제 스님은 하를 잘 했습니다. 하를 함으로 해서 우리가 흩어졌던 우리의 어, 온 어, 불심을 하나에다가 어, 집결시키는 그런 그 역할도 있고, 또 응집된 불심이라면 그것이 터트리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이 활이라는 게 음. 아주 뭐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보다 더 깊은 뜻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의 몫이, 몫이고 그렇습니다. 황벽이 시자야 이 미친놈을 이끌어다가 참당거라 그 하라. 법, 어, 선방에 갖다 쳐넣어라. 참당거. 어. 당에 참여하게 해라 했는데 선방에 갖다 쳐넣어라 이 미친놈. 어, 벌써 알아차린 거죠. 황벽 스님은 몇 마디 주고받는. 그리고 어느 안전이라고 황벽 스님을 후려쳐. 어. 그리고 말하는 게 뭘 그 대우 스님 올 걸 기다릴 게 있습니까? 지금 한 방 맞으십시오. 어, 라고 하면서 어, 그야말로 어, 때리는 것이 맞는 것이요, 맞는 것이고 때린 그 너와 내가 둘이 아닌 도리를 여기서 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사실 군더더기 같은 너절한 설명이지만은 뭐 우리가 아, 사량 분별로서 어, 설명을 우정하자면은 이제 그런 말도 이제 여기 어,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어, 한번 그냥 어, 손바닥으로 한번 후려치고는 음, 치니까 황벽에 있다 이 미친놈이 와서 호랑이 수염을 뽑는 어느 어, 안전이라고 여기 와서 호랑이 수염을 뽑냐 라고 하니까 임제스님이 어, 어디 질세라 활을 한번 냈다 하는 거예요. 귀가 몰라고. 어, 활을 하니까 황벽스님이 있다가 어, 정말 뭐 이거 됐다 싶어서 어, 이 미친놈을 음, 저 선방에나 갖다 쳐놔라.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아주 참 어, 멋진 그런 그 선사들의 법거량입니다. 음, 벌써 여기에 뭐 스승과 제자를 떠나서 큰 아주 법거량이에요. 어, 아주 유명한 법거량이다. 어.